안녕하십니까. 엠디엠에스의 조래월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으로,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 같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 말씀을 그리스도인의 삶의 문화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평창에서 동, 동계올림픽이 열렸습니다. 그때 대유행한 것이 있습니다. 롱패딩. 너도 나도 검은색 롱패딩을 사느라고 난리였습니다. 다음 해인 천구백, 이천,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엔 겨울에는 검은색이 너무 많아서인지 흰색 롱패딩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겨울에는 날씨도 따뜻하기도 했지만 하여간 롱패딩이 남아돌아 업체마다 재고가 엄청나게 쌓였다고 합니다. 유행은, 패션은 한때입니다. 사람들이 남들과 다른 특색 있는 것을 입고 싶은 욕망도 있지만 사업하는 사람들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 유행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패션쇼도 그러한 마케팅 전략인 것입니다. 트렌드는 우리나라 말로 경향입니다. 목표가 어디인지 모르지만 방향성을 나타내는 것이죠. 가다가 방향이 바뀌기도 합니다. 유행과 트렌드는 이러한 측면에서 지속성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문화는 지속성이 있습니다. 문화에 대해서 루턴 알 박사는 어떤 사회의 전체적인 생활 양식이라고 정의합니다. 물론 예술적인 활동이 다른 측면에서 정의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화는 유행이나 트렌드와 달리 지속성을 갖습니다. 각 민족마다 의식주가 다르면서도 몇백 년을 이어오고 있는 것이죠. 지금은 스마트폰의 시대입니다. 전 세계인이 소유하고 있는 스마트폰은 십 년이 넘게 지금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사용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지속적인 삶의 양식이 무엇입니까? 전체 모습은 거룩입니다. 비그리스도인과 다른 삶의 양식이 거룩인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거룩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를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푯대를 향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기 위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의 일상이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또한 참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생활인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 더욱 상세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새 사람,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 어떤 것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이죠. 이는 참 진리를 이웃과 같이 나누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을 서로 친절하게 하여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라고 하십니다. 용서 대신 사랑으로 바뀐 말씀은 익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용서와 사랑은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내 이웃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용서하셨듯이, 주님께서 사랑하셨듯이 아무 값없이 사랑하고 용서하는 생활이 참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유행처럼 한두 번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인내를 갖고 끊임없이 표대를 향하여 온전한 거룩을 위하여 성화가 완성되는 그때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에 흠이 없는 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예수님을 맞이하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소중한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은혜 안에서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엠디엠에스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